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제가 이번에 말씀드릴 코인은 스토리코인입니다. 스토리코인 이번에 홀더분들이 어마어마한 수익을 거둘 수 있도록 특급 정보를 수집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특급 정보를 잘 활용하신다면 스토리코인으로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에 대한 이유는 제가 지난번에 포치펭귄 코인으로 삼백 퍼센트 수익, 아르고 코인으로 구백 퍼센트 수익, 솔레이어 코인으로 삼백 퍼센트 수익을 챙겨드렸었습니다. 이 코인들의 공통점은 전부 lockup 해제 일정이 있었던 코인들입니다. lockup 해제 일정만으로도 어마어마한 상승률이 나와줬는데 이번에 스토리 코인은 lockup 해제 일정뿐만 아니라 소각 일정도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스토리 코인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차트적으로도 거래량을 대량으로 발생시킨 흔적을 여러 차례 확인할 수 있는데 지금 이런 움직임들은 고래들이 폭등을 시키려고 준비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한 가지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게임빌드 코인입니다. 이 당시 거래량을 대량으로 발생시킨 흔적을 보시는 바와 같이 여러 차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이천 퍼센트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을 발생시켰습니다. 스토리코인 지금 이런 움직임들은 고래들이 폭등을 시키려고 준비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lockup 해제와 소각 일정이 같이 있는 상황이라 이 가격은 너무 싸기에 여러분들한테 추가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고래들이 본격적으로 폭등시켜버려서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오게 되면 중간에 변동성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런 변동성에 무너지지 않고 제가 매도하라는 가격에만 매도를 해야 어마어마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말씀드릴 일정에 대해 꼭 보셔야 됩니다. lockup 해제와 소각 일정 그리고 최종 매도 가격까지 모두 작성했기 때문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퍼지펭귄 코인으로 삼백 퍼센트 수익, 아르고 코인으로 구백 퍼센트 수익, 솔레이어 코인으로 삼백 퍼센트 수익을 볼 수 있게 매수 타점을 정확하게 드렸었죠. 스토리코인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lockup 해제와 소각 일정이 같이 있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올 확률 엄청나게 높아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영상 보고 계신 분들 모두 lockup 해제와 소각 일정 그리고 최종 매도 가격까지 보내드릴 겁니다. 받고 나서 변수가 일어날 수 있는데 겁먹지 마시고 다시 한번 일정과 최종 매도 가격 보시고 쭉 가지고 계셔야 합니다. 저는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같은 이런 단기적인 수익을 드리려고 lockup 해제와 소각 일정을 무료로 나눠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lockup 해제와 소각 일정을 무료로 나눠드리는 거기 때문에 절대 어기시면 안 됩니다. 어기시는 순간 이 기회는 일 년 이상 기다려야 될 정도로 굉장히 오래 걸릴 확률이 너무나도 높습니다. 그래서 lockup 해제와 소각 일정 그리고 최종 매도 가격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는 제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육사공 오사칠팔 제 전화번호로 일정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 락업 해제와 소각 일정 그리고 최종 매도 가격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현재 락업 해제와 소각 일정이 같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퍼지펭귄 코인으로 삼백 퍼센트 수익, 아르고 코인으로 구백 퍼센트 수익, 솔레이오 코인으로 삼백 퍼센트 수익을 볼 수 있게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드렸었는데 이런 큰 수익들보다 훨씬 더 큰 수익들을 여러분들이 챙겨갈 수 있습니다. 상승 랠리가 끝나는 지점에서 팔아야 하기 때문에 최종 매도 가격이 제일 중요하겠죠. 제가 다 작성해 놨기 때문에 중간에 나오는 변수에 대해 절대 무너지지 마시고 어마어마한 수익을 기록해 보시길 바랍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는 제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육사공 오사칠팔 제 전화번호로 일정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까지 영상 보고 계신 분들 모두 락업 해제 일정과 소각 일정, 최종 매도 가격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제 후속 코인을 말씀드릴 건데 이 코인은 세력들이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는 구비코인입니다. 제가 오른쪽 하단에 차트 가져왔는데요. 단 한 번도 어마어마하게 상승이 나온 적이 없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연말에 유엑스링크 코인이 호재와 동시에 어마어마한 상승 발생하면서 산타 랠리를 이어갔었는데 산타 랠리 등장하기 전에 보시게 되면 그 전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 한 번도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을 보시면 이렇게 대량으로 발생시킨 다음에 그러고 나서 산타 랠리 끝나는 지점에 맞춰서 이렇게 거래량을 대량으로 발생시키면서 밑꼬리를 발생시켰습니다. 지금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핵심 코인은 유엑스링크 코인처럼 연말에 락업 해제 일정과 소각 일정이 동시에 있기 때문에 이번엔 이 코인 차례입니다. 이것도 유튜브로 잘 되고 싶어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아, 공일공 이육사공 오사칠팔 제 전화번호로 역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핵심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말씀드릴 거니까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이육사공 오사칠팔 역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